음, 이 순간을 일 년을 기다렸네요. 음, 준비되셨나요? 졸린 눈을 비벼가며 가까스로 올라탄 출근길 지하철. 하지만 핸드폰이 있었기에 나만의 시간은 결코 나쁘지 않았던 이천이십이 년이었습니다. 올 한 해 당신의 일상을 함께 빛내줬던 최고의 앱, 어떤 앱이었나요? 이천이십이 구글 플레이 Best of 앱 부문 시상 지금 출발합니다.
이번 역은 올해를 빛낸 엔터테인먼트 앱입니다.
웹툰 보느라 시간 가는 줄 몰랐네요. 올해를 빛낸 엔터테인먼트 앱, 과연 누가 수상할까요? 올해를 빛낸 엔터테인먼트 앱은 미스터 블러입니다. 축하합니다.
이번 역은 올해를 빛낸 숨은 보석 앱입니다.
정말 나만 알았으면 하는 꿀앱 하나씩은 다 있죠. 올해를 빛낸 숨은 보석 앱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까요? 제주도 여행 갈 때는 이분과 함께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주 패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번 역은 올해를 빛낸 자기개발 앱입니다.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하시는 분들, 아, 대단한 것 같아요. 내가 얘기해도 몰라. 지금 안 들려 이 사람들. 올해를 빛낸 자기개발 앱은 클래스 원오원.
이번 역은 올해를 빛낸 대화면 앱입니다.
확실히 제가 나오는 드라마는 말이죠, 더 큰 화면으로 볼 때 재밌고 몰입이 되더라고요. 올해를 빛낸 대화면 앱은 바로 웨이브입니다.
이번 역은 올해를 빛낸 웨어 앱입니다.
요즘 또 스마트워치 앱이 또 얼마나 잘 나온다고요. 올해를 빛낸 에어 앱은 코리안 에어 마이입니다. 축하합니다.
이번 역은 올해를 빛낸 선한 영향력 앱입니다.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선한 영향력, 요즘 더 필요한 영향력이 아닌가 싶네요. 올해를 빛낸 선한 영향력 앱은 바로 닥터 나우입니다. 축하합니다.
이번 역은 올해를 빛낸 일상생활 앱입니다.
일상생활에서 딱 하나의 앱을 쓸 수 있다고 하면 어떤 앱을 고르실 것 같아요? 제일 자주 쓰는 앱을 고르시지 않을까요? 자산관리부터 결제까지 정말로 자주 쓰는 앱이죠. 올해를 빛낸 일상생활 앱은 바로 네이버페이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번 역은 올해를 빛낸 인기 앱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선택한 인기 앱 누군지 저도 굉장히 기대됩니다. 올해를 빛낸 인기 앱은 바로 네이버페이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이번 역은 이천이십이 년 Best of 전철의 종점입니다.
올해를 빛낸 앱의 영광을 차지할 수상자는 누가 될까요? 음, 올해를 빛낸 앱은 바로 축하합니다! 디즈니 플러스입니다. 예, 다시 한번 수상하신 모든 앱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앱 유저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아, 이제 저는 구글 플레이 Best of Game 시상하러 갈 건데 같이 가실래요?